환자 통해서 지금 머리에서부터 쭉 통증을 보고 있는데 벌써 골반 중에서도 마지막 파트인 미골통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미골통은 다른 게 아니라 꼬리뼈 통증을 말해요. 그래서 꼬리뼈가 아파서 앉아있기도 힘들다 이런 분들 가끔 계시죠. 은근히 계시거든요. 보면 일단 구조를 보면은 여기 척추가 쭉 있는데 뭐 목뼈, 등뼈, 허리뼈 같은 경우는 하나씩 이렇게 해서 디스크로 연결이 돼 있는데 마지막 장골 같은 경우, 이제 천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융합이 돼 있어요. 하나로 융합이 돼 있고 마지막에 꼬리뼈가 이렇게 붙어 있죠. 사람한테 꼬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퇴행이 되고 뼈만 남았는데 이 뼈도 알고 보면은 뭐 중심을 잡는다던가 뭐 척추의 하나로서 역할을 한다. 요즘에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. 보면은 증상은 말 그대로 이제 꼬리뼈가 아픈데 특히 눌렀을 때도 아프겠고 그 다음에 앉았다가 딱 섰을 때 자세가 딱 바뀌었을 때 그때도 아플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서 있거나 걸을 때는 오히려 이제 부담이 안 가니까 눌리질 않으니까 오히려 통증이 감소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뭐 배변 중에나 아니면 성행위 중에 뭐 아프기도 하고요. 그래서 보면은 꼬리뼈가 안 닿게 하려고 이렇게 <laughs> 앉게 되는 그렇게 자세가 됩니다. 그래서 원인을 보면은 사실은 많은 경우가 이제 감염에 의해서 뭐 항문 직장을 통한 감염에 의해서 이제 꼬리뼈 통증이 생기는데요. 그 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엉덩방아를 쪄서 꼬리뼈가 아픈 거는 한 20% 정도고요. 그리고 자세, 안 좋은 자세로 인해서 계속 만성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3분의 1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출산을 하다가 꼬리뼈가 아프기 시작하는 경우가 한 4% 정도 돼요. 그래서 자세로 인한 경우도 많다. 우리가 흔히 알고 나서는 이제 엉덩방아 찐 다음에 아픈 경우가 더 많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사실은 자세로 인한 게 더 많아요. 그래서 원인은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대둔근이라고 해서요. 엉덩이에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 가장 바깥쪽에 가장 큰 근육을 대둔근이라고 불러요. 거기에 TP라고 해서 경결점, 뭉친 데가 있을 때는 이렇게 꼬리뼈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럴 땐 침으로 이 근육을 풀어주면 꼬리뼈 통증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비만 때문에 그 꼬리뼈 통증이 생긴 경우도 있는데요. 이제 배가 나오면 허리가 이렇게 밀려요. 밀리면서 꼬리뼈가 이제 들리게 되면서 이런 경우에도 꼬리뼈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어찌됐건 저찌됐건 이제 살은 좀 빼는 게 <laughs> 좋겠죠. 그리고 자세로 인해서 아까 3분의 1 정도가 만성 통증이 생긴다고 했는데 이런 거예요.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았을 때 이러면 꼬리뼈가 바닥에 닿겠죠. 이걸 오래 하고 있으면 당연히 부담이 돼서 이제 통증이 생기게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으면 꼬리뼈뿐만이 아니라 전체 다 안 좋아요. 목, 어깨도 잘 굽게 되고 그다음에 허리에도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허리를 잘 세워서 S 커브가 잘 이루어지게끔 앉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특히 소파 같은 데서 이렇게 기대고 앉기 쉽잖아요. 이거 오래 앉으시면 굉장히 안 좋아요.
그래서 자세를 바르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방석. 이제 꼬리뼈 통증이 있는 동안에는 요 도넛 방석 아시죠? 이렇게 산모들도 많이 쓰고 하는데 치질에도 쓰고, 근데 꼬리뼈 통증에도 이걸 사용하시면 당장 이제 닿지 않으니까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마사지를 하는 것도 방법인데요. 꼬리뼈 주변으로 아까 엉덩이 근육이랑 있다고 했잖아요. 그 속에도 이상근 이런 근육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쭉 손으로 풀어주면은 좀 통증이 완화되는 게 있고요. 한의원에 오시면 아까 말씀드렸대로 근육 문제인 경우에는 침으로 근육을 풀어서 치료를 하고, 그다음에 그래도 풀리지 않은 경우에는 약침을 쓰는 방법이 있어요. 주경약침, 홍화약침 이런 걸 써서 어혈을 풀어주고, 그다음에 근육을 이완시켜줘. 주경약침에는 이제 신경 이완뿐 아니라 근육 이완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도 씁니다. 그래도 계속 척추가 틀어진 것 때문에 계속 아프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교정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척추도 교정하고 꼬리뼈 자체 위치가 틀어졌을 경우에는 꼬리뼈 자체를 이렇게 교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만성통증이거나 그런 경우에 또 다쳐서 그럴 경우에는 한약을 써서 어혈을 풀어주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면은 또 상당한 도움이 되니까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꼬리뼈가 아프다, 못 하겠다, 그러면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? 네, 어깨동무한의원 오시면 <laughs> 잘 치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진료 잘 받으시고요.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